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주 금융시장에 대해 몇 가지 이야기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동생은 편의점에 라면 심부름 시켰습니다. 월요일 큰 폭락에 이어 살짝 반등을 했습니다. 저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이야기하는 것보다 현재 어떤 포스들이 시장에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판단은 개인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어떤 힘들이 시장을 올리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큰 재료는 지난 4주가량 지수가 고점 대비 20% 가까이 빠졌다는 것입니다. 기술적 지표는 과매도 구간입니다. 그리고 월요일 이후에 반등으로 심리가 안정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 제이미 디몬, 아니 다이먼이 엔캐리에 대해 뭔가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 시장은 이 사람이 말하는 것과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보는 주식시장이 오를 수 있는 이유는 주로 낙폭과대와 같은 기술적인 이유입니다. 만약 지난주 월요일 이후에 붙인 불씨가 계속 타오른다면 이달 말까지는 상승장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기간을 정한 이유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한 달간 내린 것을 감안해서 대강 말씀드린 것입니다. 또 앞으로 있을 미국 대통령 선거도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해리스의 당선을 원하는 월가는 시장을 높게 유지하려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화폐가치의 폭락입니다. 미국의 부채 증가는 막을 수가 없고 가속을 더할 것입니다. 내전이든 세계 3차전에서 미국이 진다든지 하는 어떤 계기로 모두가 달러를 버리는 순간이 오면 달러의 가치가 폭락합니다. 이때 주식이나 부동산의 가격은 내려가는 대신 하이퍼인플레와 함께 폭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화폐가치 폭락을 겪은 나라들이 이런 패턴을 보였습니다. 미국도 이런 초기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달러에 이런 일이 생기면 경제난 중에 실물자산의 명목 가격이 올라갑니다. 대부분 사람들에게 좋아할 일이 아닙니다. 브릭스 쪽에서는 파티를 열겠지만 미국과 긴밀히 연결된 한국은 같이 끌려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이래서 요즘과 같은 참담한 매크로 상황에서도 함부로 오른다 내린다 말씀을 못 드립니다. 보시는 것은 아르헨티나와 베네수엘라 인덱스입니다. 다음으로 어떤 힘들이 시장을 아래로 누르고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뉴스로 많이 아실 것 같아서 아직도 모르실 만한 사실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4대 지수가 있는데 다우, S&P, 나스닥 그리고 러셀입니다. 러셀은 소위 잡주 2,000개로 이루어진 지수입니다. 이 회사들의 4분의 1 이상이 렌트도 못 낸다고 합니다. 이런데도 러셀 지수가 이 정도로 유지된다는 것은 지금 자산시장이 얼마나 경제현실을 반영 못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주가와 현실이 멀어진 지 오래입니다. 그렇다고 경제 매크로를 무시하는 것도 안 됩니다. 지난 월요일을 보면 아실 것입니다.
또한 미국이 시중에 돈을 채권 시장으로 몰리게 하려면 주식 시장이 내려가야 합니다. 위기 시에 채권 시장에 돈이 몰리게 됩니다. 현 상황에 얼마나 적용이 될지 모르지만 원칙이 이렇습니다. 주식시장이 반등하면서 10년물과 2년물의 차이가 심해졌습니다. 혹시 Fed가 채권시장의 활성화를 위해 주식시장을 희생시킬까요? 다음으로 은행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심각합니다. 미국 은행의 적자는 엄청납니다. 지난 2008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미국 은행에 사람들이 맡긴 돈은 FDIC라는 곳에서 지불 보증을 합니다. 하지만 그 액수는 은행 적자에 대비해 아무것도 아닙니다. 만약 은행이 망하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약 7조 달러를 못 돌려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돈 대신 은행 주식을 받게 될 것입니다. Bail-in이라고 합니다. 오바마가 오래전에 executive order에 도장 찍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라간 엔화 금리와 엔화 강세가 있습니다. 엔 캐리 트레이드는 엔화의 낮은 금리와 약한 엔화에 비례합니다. 엔화의 이자율과 환율이 올라가는 것은 국제적으로 돈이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미국과는 달리 유럽이나 아시아의 엔 캐리 청산은 아직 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사람들이 스케이트장에서 파티를 하고 있는데 얼음은 점점 얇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로 자산시장이 출렁이고 있습니다. 다른 요인들도 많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정도입니다. 한 가지 덧붙이면 중동전쟁이 발발한다고 주식시장이 반드시 내려갈 것이라는 생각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된 날 주식시장은 폭등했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이 시장이 많이 내려간 상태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그들이 좋아하는 달러 프린팅이 뻔히 보입니다. 전쟁을 가지고 선입견으로 판단하기보다는 흘러가는 방향을 지켜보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참고만 하십시오. 저 때문에 머리가 더 복잡해지셨을 것 같네요. 제 생각에 지금 상황은 하이퍼 인플레로 유도하려는 세력과 버블이 터져서 디플레로 빠지려는 시장이 판돈이 엄청난 포커판을 벌이는 느낌입니다. 다음에는 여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